2019년 6월 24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27절. 나 요한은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마치 신부가 자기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예비되었더라. 6절 또 내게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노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라. 내가 목마른 자에게 생수의 샘을 값없이 주리라. 이기는 자는 모든 것을 상속받으리니 나는 그에게 하나님이 될 것이요 그는 나에게 아들이 되리라. 휴거 성도의 궁극적인 최종 목표는 예루살렘 성에서 주님과 더불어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이다. 지금 이 시대 마지막 넘어가는 태양이 조금 남은 빛을 비추고 있는 이 시간대에 휴거 성도는 장차 영원히 빛난 도성에 가서 영생복락을 누릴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하여 잘 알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먼저 미래의 희망을 주시고 이를 위하여 노력하며 현재 당하는 어려움을 참고 이기는 자가 되어 이를 성취하여 누리라는 말씀으로 성경을 가득 채우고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미래의 소망을 믿고 이를 이루기 위하여 현재의 고난을 참고 이기고 살고 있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다. 이러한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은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할 때에 미래의 소망을 먼저 주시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라고 하였지 막연히 무조건 떠나라고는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내가 네게 복을 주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여 주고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을 터이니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고 이를 믿고 행동으로 옮길 때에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 하나님은 먼저 명령을 주시기 전에 축복을 보여주시고 순종하여 그 약속한 축복을 받으라고 하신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가서 그 영원한 복락을 누릴 것을 보여주시고 예수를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야곱에게는 베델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약속을 주셨기에 나그네 생활 20년을 하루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게 된 것이다. 모세에게도 가시덤불에 불붙는 현상을 보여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내는 일을 하게 하셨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이방 전도의 환상을 본 후에 평생을 전도자로 고난을 받으며 살 수 있었다. 사도 요한도 환상으로 천국을 본 후에 그것을 전함으로 예수 믿는 성도가 받는 축복을 전하고 그것을 믿는 자가 그 복락을 얻는 꿈과 소망을 주었던 것이다. 휴거 성도들이 이제 세상에 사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잘 알 것이다. 하나님 나라 아버지 집 새 예루살렘 성에 가서 살 날이 아주 가까이 오고 있음을 알기 바란다.
그러면 휴거 성도들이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릴 새 예루살렘성은 과연 어떤 곳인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2절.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더 이상 있지 아니하더라. 나 요한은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마치 신부가 자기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예비되었더라. 처음 하늘과 처음 땅 바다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구의 세상 땅이고 사람들이 보고 있는 것이 처음 땅과 바다이다. 처음 있다는 것은 두 번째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성도가 천국에 가면 지금 성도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새 땅과 새 하늘이 있는 곳에서 행복이 넘치게 살게 된다. 베드로후서 3장에는 하늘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고 땅도 불사람이 되어 완전히 사라지고 완전히 새로운 새 땅이 아름답게 나타난다고 하였다. 그 아름다움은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과 같은 사람의 최고의 아름다움에 단장을 한 표현의 말보다 더 아름다움이 새하늘과 새 땅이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니 하나님이 함께 거하는 아름다움이 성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아름다움이 있는 곳이 새하늘과 새 땅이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니 하나님이 함께 거하는 아름다움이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아름다움이 있는 곳이 새하늘과 새 땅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러한 아름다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다. 모든 생물이나 사람이 새롭게 된다. 인간이 살고 있는 이 땅은 죄로 인하여 저주를 받은 땅이어서 병들고 늙어지고 썩어지는 곳이지만 그곳은 영과 육이 새로운 영체로 변화되어 신령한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새롭게 변화받아 영생하는 곳이다. 계시록 21장 5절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모든 만물이 새롭게 되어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아픔과 슬픔과 울음이 없는 곳, 저주가 다 지나가고 전체가 새로운 세상이고 새로운 만물이고 성도들이 역시 새로운 신령한 30대 젊은 처녀 청년으로 신령한 몸이 되어 완전한 몸으로 영원히 영생을 하게 된다는 사실이 되니 천사의 몸과 같이 신령체가 된 너무나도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것이다. 영혼의 몸이 되는 것이다. 생명수 샘물이 쉬지 않고 흐르는 곳이다. 계시록 21장 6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영생의 나라는 생명수 샘물이 상급으로 주어지는 곳이다. 생명수 샘물은 이기는 자만이 받는 것으로 이긴다는 것은 모든 생존 경쟁에서 승리한 것으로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받는 상급이다. 성도들이 사는 이 세상은 전쟁과 같은 삶이다. 마귀와 싸우고 악과 싸우고 자신과 싸우고 정욕과 싸우고 욕심과 싸우고 세상의 유혹과 싸우는 곳이다. 휴거 성도는 반드시 이 싸움에서 이겨야만 승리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다. 요한계시록은 항상 이기는 자에게만 상급을 주시는 것을 거듭 강조하며 말하고 성도들에게 승리자가 되라고 말하고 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움을 할 때 이긴 다윗은 영웅이 되지만 싸움에서 패배한 골리앗은 처참하게 목이 잘리고 버림을 당하고 후세의 조름거리가 된 기록으로 남았다. 지금 성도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싸우고 있다. 믿음의 싸움과 현실의 싸움을 하고 있다. 휴거 성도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윗과 같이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며 골리앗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의 도움으로 성도들이 골리앗을 이기게 되고 이긴 자가 받는 상급을 받게 되는 것이다. 지금 성도들이 싸우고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인 상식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사람들의 싸움이다. 골리앗은 신장 힘으로 무장을 자랑하며 나올 때에 성도들은 이런 것을 보지 말고 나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이 함께함을 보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자가 될 때에 성도들은 골리앗을 이기는 승리자가 된다는 사실이다. 이러한 승리자가 천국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수 상급을 받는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새 예루살렘성은 네모 반듯한 곳이다. 계시록 21장 16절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장광이 같은지라 그 갈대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다디온이요 장과 광과 고가 같더라. 휴거 성도들이 장차 가서 살 곳은 황금보석이 가득하고 진주와 정금으로 꾸며지고 단정한 황홀한 곳이다. 그보다 먼저 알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네모 반듯한 곳이다. 장광이 같은 것으로 길이와 넓이가 같은 곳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다. 하나님은 항상 네모 반듯한 것을 좋아하신다. 법궤나 성막이나 모두 네모가 반듯하고 타원형이나 사다리꼴이 아니고 비뚤어진 것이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항상 네모 반듯한 것을 요구하시고 좋아하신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하나님의 공평을 말씀하신다는 것이다. 누구에게나 심은 대로 법칙으로 상급을 주시되 똑같은 조건과 똑같은 상급, 심판이 있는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심는 대로의 법칙을 적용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라. 자기가 심지 않은 곳에서 어찌 싹이 나고 꽃이 피어 열매가 맺히겠는가를 알기 바란다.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는 농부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땀 흘려서 심고 가꾸어야 가을 추수 때 열매를 거두는 것이 농부의 마음이다. 농부가 심은 만큼 배가를 거둔다. 하나님의 정직을 말하는 것이다. 삐딱하게 나가는 것, 삐딱한 신앙생활, 고집스러운 신앙생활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항상 진실하고 정직하고 반듯하고 곧은 신앙과 성실한 성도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사람의 상식을 제일 싫어하신다. 머리로 헤아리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미워하시고 종교용으로 행하는 것을 미워하신다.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책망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베드로와 같이 직선적인 사람을 사용하신다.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시는데 참아두시지 않고 직선적으로 책망하셨다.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책망하셨다. 베드로는 즉시 바로 회개하였다. 하나님은 이렇게 직선적인 베드로 같은 사람을 인정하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넓이와 길이가 같은 것은 하나님의 완전성을 말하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의 신앙 관계가 네모 반듯하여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인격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잘 조화되어 네모 반듯한 성도로서 잘 갖춰져야 한다. 한쪽이 길고 한쪽이 짧으면 조화가 되지 않는다. 세상 말로도 구렁이 담 넘어가듯 하지 말라고 한다. 믿음은 순종으로 아멘이지 얼버무리고 구렁이 담 넘어가는 것처럼 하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고 마귀의 친구가 된 자이다. 확실하고 진실하고 정확해야 하고 직선적이어야 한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잘 조화되어 이것이 동일하게 이루어짐을 지정의가 이루어지게 되고 균형 있는 아름다움이 나타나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네모 반듯한 균형이 있고 아름답게 조화가 잘 된 곳이다. 하나님이 영광의 빛이 된 곳이 천국이고 새 예루살렘 성이다. 계시록 21장 23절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이 세상은 태양이 빛이 되어 있으므로 태양이 지면 밤이 되고 태양이 뜨거우면 사막이 되고 태양이 덜 비추이면 겨울이 되고 얼음세계가 되지만 천국 시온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빛이 되심으로 이러한 계절의 변화가 없이 항상 밤이 없이 하나님의 빛이 되시는 곳으로 이 세상과는 빛의 개념이 완전히 다른 곳이다. 밤이 없고 계절의 변화가 없는 항상 아름다움으로 가득 찬 새로운 영원 세계이다. 부정한 사람이 없는 곳이다. 계시록 21장 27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뿐이라. 속된 것, 가증한 자, 거짓말하는 자, 교만한 자, 스스로 하나님이 되었던 자, 진리의 말씀을 판단한 자, 성령을 훼방한 자들이 절대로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런 자들이 계시록 21장 8절에 말씀같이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하였다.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판단한 자들은 성령 훼방죄로 낙인이 찍힌 자들이다. 그래서 불과 유황이 이글거리고 타는 둘째 사망으로 던져진다. 천국은 이제 세상의 모든 죄악이 없는 곳으로 진실된 성도들이 하나님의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성도들만이 살아가는 아름답고 영화롭고 평화와 평강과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나라에서 영원히 왕노릇하며 살아간다. 그래서 하나님은 휴거 신부들을 사랑하시어 처소를 예배해 놓으시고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 원하시어 신부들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이러한 아름다운 도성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새로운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를 믿으니 죽도록 사랑하고 죄 사함을 받고 의롭게 살고 하나님 말씀에 즉각 순종하고 사랑과 희생의 삶을 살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섬겨주며 빛된 삶을 살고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다가 하나님이 이리로 올라오라는 천지 진동하는 나팔소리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성으로 초청할 때 기쁨으로 활짝 웃으며 올라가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이 세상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환난과 핍박과 조롱과 시험과 무시를 많이 당하게 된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도성에 들어갈 자격을 갖추기 위하여 이러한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함으로 승리자에게 주시는 상급을 넘치게 받는 성도로 살아가길 바란다. 이제 잠시 후면 이 세상을 떠날 터인데 핍박과 조롱이 온다 한들 잠깐 눈 딱 감고 아름다운 도성을 바라보길 바란다. 천국 중앙무대에서 상급받는 승리자, 아름다운 신부들이 되길 바란다. 휴거 신부가 되려면 진짜 유대인이 되었다는 증거가 반드시 주 하나님 보시기에 있어야 한다. 로마서 2장 28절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유대인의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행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하는 것이라. 휴거 신부는 진짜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혈통적인 유대인, 즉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할례를 받고 조상이 유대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면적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고 마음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혈통적으로 유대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 하여도 유대인이 아니라고 말하였다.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 아닐지라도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였을 때는 비록 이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되어 진짜 유대인, 이면적인 유대인이 된다. 그러므로 이면적인 유대인은 신령에 속하여 신령한 일을 항상 쫓으며 행하며 살고 의문의 율법에 살지 않는다.
의무는 형식적, 외형적인 것에 의식적인 것을 나타내며 행하는 것이다. 진심으로 진실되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자는 외적으로 나타나는 것보다 내면적으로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모시게 되지만 외면적인 유대인은 형식과 의식만을 쫓아 남들 보기에 그럴듯하게 거룩한 척함으로 예수님께서도 외형적인 유대인을 대표한 자들만 심하게 책망하셨다. 성도가 비록 죄를 많이 졌고 의롭게 살지 못하였을지라도 세리와 창기와 같은 삶을 살았을지라도 마음을 찢고 주님께 나갈 때는 주님께서 칭찬하여 주시며 기뻐하시고 택한 백성으로 삼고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이제 성도들이 이면적인 유대인이 되었으면 행할 일이 꼭 하나 있다. 성도가 유대인이 되었다고 하여 교만하여져서 남을 판단하여서는 하나님의 버림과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이다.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한 주권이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절대로 사람이 판단하여서는 안 된다. 비록 저 사람이 계속 판단죄를 짓는다면 권면해주고 책망하여서 그 죄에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말로만 행하지 말고 실제로 유대인이 된 성도들이 먼저 빛이 되고 본을 보여야 할 책임이 이면적 유대인이 된 성도들의 마땅한 책임이다. 영혼 구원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고 말씀 순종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진짜 유대인이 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휴거 성도들이 해야 할 임무이므로 이제부터는 더 나아가 원수까지 용서하고 사랑하며 섬겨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객들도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임을 알기 바란다. 이웃들도 형제들이다. 열국의 어미 같은 마음과 가슴이 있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 큰 구원의 감격을 알았으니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고린도전서 5장 4절에서 5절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라. 휴거 성도들이 말씀을 확실히 알 때, 이해할 때 큰 구원의 감격 속에서 삶이 기도가 되고 예배자가 되어 살 수 있다. 아직도 확신이 없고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기본 믿음과 하나님을 만난 실체가 되지 못하고 머리에 상식과 지식이 아닌 지식이 그릇되이 꽉 차 있으므로 자기의 생각인 사단에 사로잡혀서 어떤 권면이나 책망도 듣지 않는 것이다. 책망하고 권면한 자를 더 판단하고 있다. 성도가 아무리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았다 하여도 죄를 지을 수가 있다. 육신을 입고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악의 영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이곳에서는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다. 그러나 성도가 용납 못할 큰 죄를 지어도 예수 믿고 성령 받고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그 영혼을 하나님은 끝까지 구원하여 주신다. 죄를 지은 사람이 회개를 하지 않을 때에는 더 죄를 짓지 못하게 하는 방법을 택하여서라도 회개하게 하여 그 영혼을 구원하여 주신다.
죄를 짓고도 교회의 권면이나 주의 종의 권면이나 책망을 듣지 않고 회개치 않을 때는 하나님은 그 사람을 5절 말씀같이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한 것처럼 그 사람의 육신을 내어주어 마귀가 그 사람의 육신을 병들게 하거나 해하게 하여 심한 괴로움을 당하거나 심지어 육신의 생명을 죽는 데까지 이르게 하는 해를 받게 한다. 주님의 보호를 그쳐서 완전한 마귀의 놀이개가 되게 한다는 것이다. 사람이 심한 병이 들거나 죽으면 더 이상 죄를 짓지 못한다. 뿐만 아니라 선한 일도 더 이상 하지 못한다. 오직 인간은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만 이 선한 일, 악한 일, 죄를 짓는 일 등을 할 수가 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지 못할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선지자가 권면하고 책망하여도 고집부려서 말을 듣지 않게 하셔서 결국 지옥으로 가게 하신다. 르호보암 왕을 하나님께서 멸하기로 작정하여 노인들의 선한 권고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또래의 젊은 동무들의 말을 듣게 하여 망하게 한 일과 같은 기사가 성경에서 자주 보게 된다. 왕상 12장 15절. 그러나 하나님은 택한 사람인 구원 얻을 사람은 육신을 죽여서라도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이다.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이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깨닫기 바란다. 성도가 예수 믿고 성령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히 된 사람은 구원을 놓칠 수가 없는 것이다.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으려 하면 생명을 끊어서라도 죄를 못 짓게 하여 구원하여 주신다. 성령을 받으면 하지 말라고 말려도 핍박이 와도 더 열심히 교회에 나가고 말씀을 읽고 들으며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라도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내가 타락하여 구원을 잃을 것 같으면 내 육신을 죽여서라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기 바란다. 회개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세상에 무너지는 소리를 들어야 한다. 임박한 때이다. 아멘.